아이들마다 로봇처럼 발달을 딱딱 맞추는 건 아니거든요. 저희 아이도 그랬어요. 가정지도로 충분한 아이가 있는데 반면에 당장 조치를 취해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지금 아이가 이런 행동을 보인다면 조치를 취해야 할 수도 있는 거죠.
이지아이.
안녕하세요. 이지아이 이지쌤입니다. 아이랑 함께하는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하셨어요. 오늘은 우리 아이가 어떤 소리들로 여러분의 귀를 채웠나요? 아이가 점점 커가면서 보다 다양한 말소리를 내야 하는데 아직 몇 가지 소리밖에 나오지 않는 상태라면 걱정이 되기 시작해요. 아이마다 발달의 속도가 다양해서 한참 안 늘다가 몇 달 새에 언제 그랬냐는 듯이 폭풍 말하기를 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또 반대로 아주 일찍 말이 트였는데 한동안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 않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들을 보면 여러분들은 더 불안하시거나 혼란스러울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아이들이 때때로 지금 언어 자극이 필요하다고 신호를 보내기도 한다는 사실이요. 아이가 언어 발달이 느릴 때 재빨리 전문가를 찾아봐야 하는 아이의 행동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행동, 답답해서 때리는 행동이에요. 아이가 얼마 전까지는 그러지 않았는데 어느 순간부터 답답함 때문에 상대방이나 자기 자신을 때리기 시작했다면 이건 위험 신호예요. 아이가 언어 능력 중에서 이해를 하는 능력은 잘 발달하고 있어서 여러 가지 상황도 이해가 되고 엄마 말도 점점 더 알아듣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자기 자신은 지금 그만큼 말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인지한 거예요. 자기 딴에는 이렇게 저렇게 표현을 해보려고 하는데 말이 그만큼 안 나와요. 자기는 상대방의 말을 이해했는데 상대는 자신의 표현을 이해해주지 못하니 아이 마음속에는 답답함이 쌓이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 아이 입장에서는 보다 과한 행동으로 자신의 의사를 표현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 눈에는 안 보였을 수 있지만 아이가 자기 혼자 말을 해보려는 시도를 이미 몇 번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잘 안 됐던 거죠. 그래서 결국 때리거나 과한 행동으로 이어지는 결과로 나타난 거예요. 많은 연구들에서 때리는 행동과 언어 발달 사이에 중요한 상관관계가 있다고 말해요. 또 자신을 때리는 행동의 경우 추후 언어 발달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점, 언어 표현을 대신한 이런 과한 행동들이 아이에게 습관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린 아이의 시기에는 좋은 습관을 형성하고 나쁜 습관은 바꿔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잖아요. 나중에 언어 발달이 잘 이루어졌더라도 때리는 행동이 습관으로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빠르게 언어치료에 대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아요.
두 번째 행동, 모방 행동입니다. 아이가 서고 걷게 되면서 보다 많은 탐험을 시작하게 되면 아이의 머릿속에서 인지 능력이 막 발달하게 되거든요. 이때 아이는 새로운 것을 배우고 싶어서 스스로 탐험하기도 하지만 다른 사람들의 행동을 되게 많이 관찰해요. 그러면서 자기도 그걸 따라해보는 모방 행동이 나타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문화센터에 가면 아이들이 처음에는 낯설어 하다가도 조금 지나고 나서 선생님이 하는 율동을 따라해본다든지, 엄마가 하는 집안일들을 자기도 똑같이 해보고 싶어 한다든지, 또 티비에 나오는 춤을 따라 춘다든지 등등 아이들에게 이렇게 다양한 모방 행동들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 모방 행동이 언어 발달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이는 어른이나 또래의 행동이나 말을 모방하면서 언어 능력을 습득해요. 한국과 미국 모두에서 이 모방 능력과 언어 능력 간의 상관관계가 높다는 연구들이 많았어요. 우리 아이가 지금 말이 조금 느린 것 같은데 행동이나 소리 모방을 하는 모습도 잘 보이지 않는다면 가정에서 오늘부터 모방놀이를 한번 시도해 보세요. 한 달 정도 아이랑 놀면서 아이에게 몸짓이나 말소리 등을 따라해보라고 놀이식으로 시도를 했는데 아이가 여전히 잘 하지 않는다면 전문가를 만나봐야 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같이 하려는 행동이에요. 아이가 조금씩 커가면서 재밌는 놀이를 같이 하고 싶다는 마음이 생기게 되는데요. 즉, 상호작용을 하고 싶은 욕구가 점점 커지게 되어요. 아이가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과 상호작용을 하면 이런저런 여러 가지 것들을 배울 수 있고 또 언어 능력도 잘 발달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아이가 시간이 흘러도 혼자서만 노는 걸 편애하거나 단체에서 다른 아이들과 함께 어우러지기보다는 자신만의 놀이를 하는 행동을 지속적으로 보인다면 이건 긍정적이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다른 또래들과 함께 있을 때 어떻게 노는지 행동을 살펴보시고 만약 우리 아이가 상호작용 행동이 적다면 이에 대한 도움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기간에 대한 가이드예요. 우리나라의 경우 육 개월에 한 번씩 국가에서 영유아 검진을 제공해주고 있죠. 미국의 경우 이 영유아 검진의 시기가 우리나라보다 초기에는 더 짧습니다. 이렇게 어린 시기에 아이에게 국가적으로 검진을 제공해주는 건 그만큼 이 시기 때의 발달을 세심하게 살펴봐야 한다는 증거기도 하거든요. 만약 육 개월에 한 번씩 진행하는 영유아 검진에서 언어와 인지 그리고 사회성 부분에서 부진함이 나타난다면 구체적인 검사가 필요할 수 있어요. 또 육 개월이 지났는데도 아이의 언어 발달이 별로 느는 것 같지 않다면 아이의 발달을 위해 여러분이 재빠르게 행동해 주셔야 합니다.
이지아이.
네, 오늘은 저 이지쌤과 함께 언어 발달이 느릴 때 지나쳐서는 안 되는 행동 세 가지를 알아보았어요. 첫 번째, 답답해서 때리는 행동. 두 번째, 모방 행동. 세 번째, 상호작용 행동이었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이들의 발달 속도는 조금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우리 아이의 행동을 잘 관찰해 봐 주세요. 그럼 빠른 전문 교육이 필요한지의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을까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아이와 함께 오늘도 행복 가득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면서 저 이지쌤은 다음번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